그분이랑 저랑 속도가 안 맞더라고요. 4박 5일 가지고 사람 어떻게 다 아냐. 시간을 갖자, 좀 거리를 두고. 저는 타입이 그게 잘 안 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부캐 11기 영호, 본캐는 치과의사로 일하고 있는 이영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근황은 진짜 일이 바쁩니다. 너무 바빠서 <laughs> 주말 없이 계속 계속 지금 출근하고 있습니다. 치대 합격했을 때는 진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거든요. 꿈을 이뤘으니 내가 뭘 해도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생각보다 아주 힘듭니다. 실수해서는 안 되고 그게 어마어마한 압박감으로 다가와서 그래도 그 안에서 그냥 보람을 찾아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처음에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달라서 의료계통으로 좀 직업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좀 스스로 성찰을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기를 어느 정도까지 보여줄 수 있는가? 1에서 10부터.
나는 솔로에서보다는 더 솔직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7 정도?
7. 출연자 중에 가장 지금 낮으신 수치입니다.
아, 낮아요?
네.
질 수 없죠, 또. 8, 9 정도?
8, 9 정도?
예. 1 정도는 조금 아껴놓고 8, 9 정도라면 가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그 모든 출연자분들이 다 그렇겠지만 사람들이 다 궁금해하실 거예요. 이게 진짜 방송 나가고 나서 연락 많이 오나? 저는 살면서 인스타그램 같은 걸 하면서 뭐 모르는 여자분한테 먼저 다이렉트 메시지 온다는 거를 믿지 않았거든요. 저는 한 번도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근데 방송 출연하고 진짜 많이 왔어요. 지금도 오고 있고 나도 이 정도인데 뭐 다른 더 인기 많은 출연자들은 얼마나 많이 올까. 치과 관련 질문을 <laughs> 진짜 이만큼 써서 보내신 분도 계세요.
그럼 답을 다 해주세요.
아니, 이게 너무 심한 것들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좀 느낌이 이상한 것들이 되게 있어요. 난 어디서 뭐 잘못 진료를 받고 온 것 같은데 이게 맞냐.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제가 이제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내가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지 그거 글로만 보고도 판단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대뜸 무작정 뭐 만나보자는 사람도 있고, 막 여자분들한테도 다이렉트 메시지 오는 거 중에 막 진짜 정성글들도 있어요. 감동 먹을 때도 있는데 답장은 잘 안 하는 편입니다.
아, 일단 안 하세요?
할 때도 있는데 이제 좀 이렇게 보고 하죠.
약간 선택형,
아, 약간 그런 것도 있죠. 이게 다 똑같지 않습니까? 사람이 이렇게 오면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걸 안 봐?
선택적인 DM을 하시나?
아니, 보긴 하죠. 들어가서 만나자 이런 거는 좀 부담스러워서 그냥 뭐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잘 넘기고 있습니다. 그죠? 아유, 옛날 같지 않죠. 그냥 편안합니다. 이게 인기가, 저는 일단 일반인이잖아요. 인기가 많은 것도 참 좋은데 이게 또 너무 오래 지속되고 너무 관심을 받으면 이것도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나가기 전부터 예상은 했어요. 시간 지나면 당연히 잊혀지겠구나. 근데 일반인이 그렇게 과도한 관심을 받게 되면, 제가 방송 나가기 전에 인스타도 열심히 했거든요. 아는 친구들 많은 편이라서 한 팔로우 한 700, 800명 됐던 것 같아요. 지금 막 1.8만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몇 배예요. 이 어마어마한 관심을 받게 되면 누구나 SNS 중독이 됩니다. 하루 종일 들어서 보고 있고 좋아요 수에 집착을 하게 돼요. 어느 순간 뭐 하나 올릴 때마다 신경을 어마어마하게 쓰게 되고 스스로를 좀 잃어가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약간 일보다는 SNS를 많이 했던? 진료 중간중간에 약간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SNS를 할 때도 있었어요. 실제로. 이제 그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얼른 마인드셋을 다시 하긴 했는데 일반인이 과도한 관심을 받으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출연진 중에 안 그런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18,000명을 거느리는 인플루언서시잖아요. 관종병 요즘에 보면은 되게 인스타 보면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네. 아, 네. 심하죠. 그러니까 원래 처음 인스타그램 딱 나왔을 때 이러진 않았는데 진짜 돋보기만 누르면 다 벗고 계세요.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인플루언서가 직업이면 내가 비키니 모델로 일을 한다, 아니면 내가 비키니를 팔고 있다, 뭐 이런 거면 이해하는데 진짜 단순히 진짜 좋아요를 위한, 저는 좋아요 좀비들 같거든요. 좋아요를 위한 그런 자극적인 것들은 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나. 처음에는 이게 좀 규모가 작은 것들이 좀 들어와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칫솔, 치약, 그다음 뭐 가글, 병원 유니폼 협찬을 받으면 좋죠. 받고 올리고 이제 이런 게 뭔가 인플루언서의 삶이잖아요. 협찬 받고 이렇게 하는 게. 근데 이게 과연 나를 좋아서 팔로우한 사람들이 진짜 보고 싶어하는 모습일까? 제가 각을 하고 올리는 거를 그 누가 좋아할까 싶어요, 솔직히. 그냥 나라는 사람이 좋아서 그냥 나를 팔로우했을 텐데. 그래서 저는 안 받았거든요, 그냥. 근데 안 받고 있다가 하나 받았거든요. <laughs> 제가 평소에 쓰는 그 핸드폰 케이스 유명한 브랜드가 있어요. 그건 받고 싶더라고요. 평소에 너무 잘 쓰던 거여서 이거는 받아도 되지 않을까? 그 핸드폰 케이스 협찬에 약간 그 거울샷 찍잖아요. 근데 셀카 찍듯이 또 올리면 되니까 저 그거는 하나 받아왔습니다. 좀 안 받았었어야 됐는데, 아니 근데 받아서 지금도 잘 쓰고 있어서 그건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네.
현숙님이랑 지금 사귀시는
아니, 헤어진 지는 지금 2달 됐고요. 1월 초중반에 명절 전에 헤어졌습니다. 제가 이거를 지금 어디서 이야기한 적이 없는데 지금 처음 이야기하거든요. 지금 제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분한테 누가 될 수 있으니까 이제 조심스럽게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SNS도 그렇고 뭐 메시지도 그렇고 댓글도 그렇고 제가 너무 많이 물어보셨는데 대답을 안 했거든요, 제대로. 이번 기회에 말씀을 드릴게요.
방송에서 커플이 됐고요. 나와서 이제 저는 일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방송에서도 좀 극적으로 만난 부분도 있고 해서 이게 운명인가? 나와서 되게 진지한 마음으로 접근했는데 그분이랑 저랑 속도가 안 맞더라고요. 4박 5일 가지고 사람 어떻게 다 아냐. 시간을 갖자, 좀 거리를 두고. 저는 타입이 그게 잘 안 되거든요. 딱 꽂히면 어마어마하게 집중하는 스타일이어서.
사귄 게 아니었어요.
네, 사귀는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나오자마자는 사귀진 않았고, 그래서 거의 제가 밀려났죠. 그분이 마음을 열어주길 줄 때까지 많이 기다렸어요, 그분을. 7월 말에 촬영을 하고 8월 달부터 연락을 계속 하면서 되게 몇 달을 기다렸어요, 제가. 그냥 친구처럼 대화하고 계속 좀 마음을 좀 두드렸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방송이 시작되니까 또 그때 감정이 또 올라오면서 다시 깊어지더라고요. 감정이 다시 파묻히니까. 방송 나오면서 다시 연락을 좀 제대로 하게 되고 좀 진지하게 좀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12월부터 좀 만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1월이 넘어가면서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났는데 이제 그 사이에 제가 식더라고요. 좀 지쳤었나 봐요. 그래서 좀 계속 마음을 열어달라 두드렸는데 그 과정에서 제가 좀 지친 것도 좀 있었거든요.
어떤 면에서.
제 마음이 그 8월, 7월, 8월 그 마음은 또 아니더라고요. 뭔가 제가 갑자기 확 식어버려서 이제 이별을 고하게 됐는데 그분 입장에서는 기분이 많이 안 좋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뭐 누구의 잘못은 아니고요. 누가 잘못을 했다거나 뭐 싸웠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 지금은 잘 지내실지 모르겠지만 워낙 성격이 밝고 삶을 바라보는 가치관이나 이런 게 너무 좋은 분이라서 좋으신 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근데 팔로우를 안 끊으셨다고요?
<laughs> 갑자기 이렇게 들어온다고?
아, 근데 그 팔로우를 왜 안 끊으셨는지 그게
아까 헤어지자고 하고 이제 현숙님이 바로 팔로우를 끊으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그것도 또 뉴스 기사화돼서 자꾸 또 올라가고. 근데 저는 굳이 끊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만났다가 헤어진 사이지만 같이 방송 출연했던 같은 전 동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동료 느낌으로 그냥 팔로우를 계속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막 뭐 미련이 있네 막 이런 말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건 아니고. 근데 저도 물어보고 싶어요. 헤어지면 팔로우 다 끊으세요?
저는 끊죠.
피디님? 끊으세요? 아, 현실이죠. 그리고 저도 그런 현실 때문에 결혼을 못한 경험도 있고요. 어렸을 때는 둘이 만나서 결혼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결혼은 6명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양가 부모님까지 포함해서. 그런 걸 초월할 만한 사랑도 있겠죠. 있는데 집안끼리의 그 결합이라는 거를 아직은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사랑하는 감정도 중요하지만 현실적인 것도 분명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직업도 중요한 거고. 그래서 저는 직장이 명확하신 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기 일이 확실히 있고 일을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 결혼하고 나서도 뭐 일 그만두는 것보다 같이 좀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이었으면 좋겠고.
댓글을 많이 봤어요, 방송 직후에?
많이 봤죠. 다들 안 보는 척 하는데 <laughs> TC 인사이드 갤러리 가서 엄청 봅니다. 다들. 다들 그 막 안 보는 척 엄청 할 거예요. 뭐 그런 거 잘 모른다고. 안 보는 출연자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이제 좋은 댓글을 100개를 봐도 안 좋은 댓글을 하나가 꽂히면 되게 가슴 아프거든요. 잼민이 같다. 치과 사면 뭐하냐. 뭐 남성미가 없으니까 영표 받지. 직업까지 싸잡아서 약간 그런 건 되게 자존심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 좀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
모쏠처럼 생긴 것 같다.
막 그랑 묶어서 항상 그 남성미가 없어서 모쏠 같다 막 이런 말도 많이 하는데 인기 많았어요. 저 그 대학교 다닐 때도 동아리회장 스타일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네. 네.
저를 좋아했던 후배들이 요즘 넷플릭스 재밌는 드라마들이 너무 많아서 더글로리 아주 통쾌하게 지금 시즌 1은 지금 정주행했는데 시즌 2를 한번 시작하면 못 멈출 것 같아서 좀 쉬는 날 날 잡고 보려고 지금 좀 참고 있습니다. 제가 더글로리 좀 좋아하는 이유가 이제 그거 보고 좀 느낀 게 좀 있거든요. 거기서 주인공이 이제 복수를 하잖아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제 친한 지인들한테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이 기회가 돼서 한번 이야기를 좀 조심스럽게 해보고 싶네요.
어떤 이야기를 하시?
저도 중학교 때 학폭을 당했었거든요. 저나 저희 가족들한테는 아픈 기억이 있죠. 이런 말할 기회도 또 다시는 없을 것 같고, 저도 이걸 한번 이야기를 하고 그냥 좀 털어내고 좀 자유롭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처음에 어떻게 시작됐냐면 중학교 3학년 때였어요. 광주 소재에 있는 일곡동에 있는 일동 중학교를 다녔는데 쉬는 시간에 좀 쉬고 있었는데 그 가해자가 <clears throat> 엄청 키가 크고 덩치가 엄청 좋고 중3 때 이미 180을 넘었었거든요. 키가. 유명했어요, 동네에서. 정말 악질인 게 자기가 자기 친구랑 놀다가 자기 친구 안경을 부러뜨렸어요. 근데 그거를 물어줘야 되니까 전교생한테 삥을 뜯고 다녀요. A4로 표를 만들어서 자기한테 돈 준 애를 체크를 하면서 다니면서 몇천씩 삥을 뜯어요. 근데 저는 주기 싫더라고요. 아, 못 주겠다, 돈 없다 이러니까 그때부터 제가 걔 눈밖에 벗어났거든요. 저를 안 좋게 보기 시작한 게 그 시점이었어요. 이제 제가 타겟이 됐죠, 그때부터. 그렇게 말하고 나서 복도에서 뺨을 맞았어요. 돈 안 준다고. 재수없게 말한다고. 그때부터 이제 학폭이 시작됐거든요. 몇 달 동안 그랬어요. 제가 못 참고 이제 선생님한테 말했거든요. 담임 선생님한테. 근데 그 당시가 어땠냐면 거의 20년 가까이 됐네요. 담임 선생님한테 말하니까 담임 선생님이 알았다, 일단 가봐라. 가해자를 불러요.
방금 영환이가 말하고 갔는데 너 쉬는 시간마다 영환이 가서 괴롭힌 다음에 친구들끼리 친하게 지내야지 왜 괴롭히고 그러니, 괴롭히지 마라. 그래가지고 그 쉬는 시간에, 딱 그 쉬는 시간에 또 맞았어요. 선생님한테 일렀다고. 그 당시에는 그렇게 도움이 안 되던 시절이었어요. 인식 자체가 학폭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은 시기니까. 그래서 그렇게 몇 달 동안 시달리면서 체육 시간 되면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잖아요. 근데 걔가 저희 반이 아니니까 수업 시간이 달라요. 근데 저희 반 수업 체육 시간 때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으면 갑자기 걔가 들어와서 모든 애들을 화장실에서 다 나가라 그래요. 그래가지고 저를 패요 또. 제가 그렇게 싫었나 봐요. 학교 다닐 때 좀 애들하고 말도 많이 하고 빨빨빨 거리고 잘 돌아다니고 이러니까 그게 그렇게 꼴 보기가 싫었나 봐요. 애들하고 되게 잘 지내고 재밌게 잘 지냈는데 그렇게 많이 시달리고 항상 옆에서 방관자 친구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두 명이 절대 잊혀지지 않고요. 한 명한테는 진짜 많이 맞았고 그 옆에 있는 한 명한테는 진짜 말로도 많이 상처를 받았고 저는 그 둘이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벨트를 빌려달래요. 다 아실 거예요. 빈폴 벨트가 그렇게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그게 탐이 났나 봐요. 빌려주라고 하는데 이거를 말이 빌리는 거지 주면 절대 못 받죠. 그때 누나한테 선물 받은 거였는데 친누나한테 이를 악물고 안 줬거든요. 그래서 또 그렇게 맞았어요. 그렇게 몇 달 있다가 이제 엄마가 그쪽 부모님하고 이야기를 하셨죠. 근데 그나마 다행이었던 거는 그쪽 부모님이 저희 집에 오셔서 사과를 하셨어요.
당사자는.
당사자는 저는 전혀 사과를 하지 않았고요. 저희 부모님한테 사과를 하고 가신 이후에도 그래도 괴롭힘이 지속됐습니다. 이제 중학교를 졸업하고는 만난 적은 한 번도 없고요. 학교를 완전 다르게 가서 걔는 계속 애들 많이 괴롭히고 다닌다는 소식은 계속 들었습니다.
성인 돼서도 뭐 사과 같은 건 못 받으셨어요?
전혀 못 받았고요. 그냥 지금은 뭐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간간히 소식이 들리긴 하는데 안 좋은 기억이 계속 남아있죠. 그게. 예, 안 지워져요, 잘. 20대 중반쯤에 영화관을 갔는데 걔가 자기 여자친구랑 지나가는 걸 봤거든요. 눈이 마주쳤어요. 근데 그때도 심장이 철컹하더라고요. 학교 폭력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뭔가 완성되지 않은 인격체가 그렇게 시달리면 너무 힘들고요. 꼭 학폭 가해자들이 그런 말 하거든요. 그때는 어려서 속이 없어서 그랬다. 지금은 안 그런다. 걔네가 했던 그 악랄한 행동들을 보면 정말 그렇지 않거든요. 다 컸어요. 그리고 중3이 무슨 인지 능력이 없어요. 알 거 다 알고 자기가 이 정도 괴롭히면 문제가 없는 것도 다 알고. 그래서 저는 그런 말을 절대 믿지 않고요. 저는 학폭 가해자들한테 편견이 좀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 그렇게 애들 많이 괴롭혔던 애들이 성인 돼서 이러면 굉장히 또 잘 살고 있는 척을 해요. 지금은 뭐 반성하고 깨끗하게 살고 있다. 뭐 자기는 그러지 않는다. 뭐 개과천선했다 이러는데 그런 학폭 가해자들을 보면 또 안 좋은 상황이 되잖아요. 성인이 돼서 나이가 먹고도 자기가 극한의 상황에 시달으면 또 그 양아치 근성이 분명 나와요. 그래서 사람을 절대 바꿔 쓰는 거 아니라고 저는 그래서 학폭 가해자들을 정말 안 좋게 봅니다. 뭐 사과는 받고 싶지 않고요. 사과는 됐고, 뭐 이제 와서 사과한다고 그 당시에 제가 맞았던 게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자기도 좀 짐으로 좀 남았으면 좋겠어요. 자기도 자식을 키울 때 그런 일을 안 당하기를 제발 빌고 좀 자기도 계속 평생 불편하게 좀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언론에 노출되거나 얼굴을 알리는 그런 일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는 이 일을 자 입 밖으로 꺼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꺼내는 거고.
네. 마지막으로 이제 자기 PR 시간 30초 가질게요.
네.
30초가 편집 없이 나가요.
아, 아예 생으로?
원테이크.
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11기 영호 치과의사 이영환입니다. 지금 방송을 유튜브로 저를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항상 좋은 모습 열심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laughs> 수험생들 너무 화이팅이고요. 대한민국에 있는 치과의사분들도 모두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들도 다 화이팅이고, 그리고 제가 곧 유튜브를 하나 해보려고 해요. 이제 치과